안녕하세요, 재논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곡은 진짜 오래된 거라면 오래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땐 진짜 오래된 곡이긴 해요. 한 14년 정도 됐으니까 오래된 거에 속하는 곡인데, 전영호 성우님이 부르셨고요. 신의 궤도 잔느라는 노래인데, 이 노래가 14년 정도 돼가지고 지금 갓 학교에 들어간 초등학생 어린이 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. 모르는 경우가 아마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, 아마 초등학생 때부터 스마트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마 유튜브에 오프닝곡 모음 같은 거 치거나 오프닝 풀 버전 상태의 곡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아마 들어보실 수 있는 아주 친숙한 곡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쯤 검색을 해서 보시거나 아니면 지금 재논과 함께 들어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재논과 함께 한번 음악의 세계로 같이 입성해 볼까요? 출발!
두 눈앞에 아주 조금씩 꿈꾸던 세상이 다가오고 있어. 이젠 정말 내게 남아있던 슬픔은 추억으로 남겨둔 채 밑도 끝도 보이질 않는 어둠의 미로 속에 꿈꾸었던 나의 모습 잊어줄 빛을 찾아서 저 하늘 높이 구름을 헤치고 까만 밤을 날아서 아침을 마시러 Diving to shine 어둠을 밝히는 한 줄기 빛을 따라 난 날아갈 거야 저 태양 속으로.
두 눈앞에 아주 조금씩 꿈꾸던 세상이 다가오고 있어. 이젠 정말 내게 남아있던 슬픔은 추억으로 남겨둔 채 밑도 끝도 보이질 않는 어둠의 미로 속에 꿈꾸었던 나의 모습 비춰줄 빛을 찾아서. 빛을 찾아서 저 하늘 높이 구름을 헤치고 까만 밤을 날아서 아침을 맞으러 Driving to shine 어둠을 밝히는 한 줄기 빛을 따라 나 날아갈 거야. 저 하늘 높이 구름을 헤치고 까만 밤을 날아서 아침을 맞으러 Driving to shine 어둠을 밝히는 한 줄기 빛을 따라 나 날아갈 거야. 저 태양 속으로 새 희망 속으로.
자, 이제 추억이 된 곡이죠. 이게 한 14년인가? 아니면 진짜 오래된 곡이에요. 이게 1990 몇 년도에 나왔으니까 한 27년? 20, 일단 저 태어나기 전부터 일단 했었을 거예요. 그 정도로 좀 오래된 곡인데 아마 태어나기 전에 했었나? 이게 진짜 오래된 곡이라서 기억은 가물가물한데 진짜 오래된 곡이고요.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유튜브에 오프닝 풀 버전이라던가 오프닝 곡 모음에 보면은 항상 뜨는 곡이 있다면은 신의 궤도 잔느, 카드캡터 체리, 뭐 그 천사 있거든요. 그 기타 등등 여러 가지, 뭐 예를 들면 엔젤릭 레이어 같은 곡이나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곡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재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혹시 못 들으신 곡이 있다, 뭐 그렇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같이 공유해서 한번 이 노래도 같이 들어보고 공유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해요. 네, 한번 여러분들이 못 들으신 곡이나 혹시 궁금한 곡 그런 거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은 한번 들려드리고 함께 들어봅시다. 네, 제가 찾아서 들려드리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들어보고 싶은 곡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 곡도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제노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은 신의 궤도 잔느 오프닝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봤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제노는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빰!